보통 가을이 수확의 계절이라 말들 하지만 산과 함께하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산은 1년 내내 무언가를 내어준답니다. 저희 농장은 산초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대부분 꽃이 만개인 상태이지만 해가 잘 들어오는 양지에는 열매가 통실하니 맺히기 시작했어요.
엄청 길어요.
꽃이 지고 열매가 맺히는 이 시기에 채취하는 산초 열매가 장아찌용으로는 최고란 걸 아시나요?
엄청 길어요. 잘 안 타네.
가을에 산초 열매를 채취하여 기름을 내어 먹어도 너무 좋지만 장아찌 또한 입맛을 돋우는 별미이기에 풍경원 식구들은 이 시기를 놓칠 수 없답니다. 잠시 농장에 피어있는 꽃들 좀 둘러보시겠어요? 다듬어낸 산초 열매는 식초물에 10분 정도 담가줄 거예요. 작은 곤충들이나 불순물들이 떠오르는 것이 보이나요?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반복하여 세척해주고, 산초송이가 떨어지지 않게 살살 흔들어 세척해주십니다. 채반에 건져내어 그늘진 곳에서 반나절 정도 말려주세요. 앞에 제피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산초 효능을 간단히 설명해 드립니다. 산초는 오래된 천식이나 기침에 도움이 되며 성질이 따뜻하기에 냉증이나 오래된 관절통에도 좋습니다. 또 방부 살균 효과가 있으니 여름철 해산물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산초장아찌를 만들어 볼까요? 진간장, 집간장, 설탕, 식초, 소주를 동량의 비율로 잘 섞어줍니다. 집간장이 없으신 분들은 진간장만 쓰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3.5kg의 산초 열매에 진간장 2리터, 집간장 2리터, 설탕 2kg, 설탕은 비정제 원당을 썼어요. 식초 2리터, 소주 2리터를 사용했습니다. 감초는 재료들의 중화, 방부 효과를 위해 넣었습니다. 김장봉투를 장아찌 위에 펼쳐주고 무거운 물건을 얹어주어 산초 열매가 간장물에 충분히 잠길 수 있게 만들어주십니다. 상온에 이틀 숙성 뒤 저온 창고로 옮길 거예요. 한 달 뒤엔 정말 향긋한 산초장아찌를 맛볼 수 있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